네, 국무조정실장님. 미국과의 우리가 뭐 관세 협상 뭐 등등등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지렛대 중에 하나가 마스가라고 하는 거고 그 핵심 사업장이 한화오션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특정 사업장에서 사측의 부당 노동행위 등이 있을 경우에 이게 무역에서도 굉장히 큰 무역 장벽이 될 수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근데 한화그룹의 노사 관계, 한화그룹 자체가 지금 굉장히 팔십 년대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먼저 피피티 보시면 작년에 환노위에서 박해철 의원께서 한화 시스템입니다. 한화 시스템 친목단체한테 노조보다 더한 특혜를 줬어요. 활동보장 합의서라고 해가지고 상근자 예산까지 막 회사에서 지원합니다. 왜냐하면 노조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거예요. 이 부당노동행위다. 이거 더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성남지청장, 노동청 성남지청장 양승철 지청장이 얘기를 했어요. 한화 시스템만 그러냐. 한화테크윈은 심지어 올해 판결이 났습니다. 임금을 결정하는 사업장에서 노동조합 활동을 이유로 근로자에게 하위 인사고과를 부여하거나 승격에서 탈락시키는 부당노동행위가 있었다. 한화테크윈입니다. 앞에는 한화 시스템이고요. 근데 이 재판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언제 시작했느냐? 이천십육 년에 시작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화테크윈이 된 거거든요. 한 십 년간 재판이 진행돼서 부당노동행위라고 판결은 받았는데 그동안의 노조는 아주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이렇게 성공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만 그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화오션. 이게 노무관리자 수첩입니다. 노무관리자 수첩. 이 노무관리자 수첩에 보면은요, 노조 선거에 개입하려고 하는 노골적인 시도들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제가 피피티로 정리를 했는데요. 보세요. 이십사 년 일월 십일 더블유알, 여기가 특정 단체입니다. 노조 조합원들 안에 있는 특정 단체 천육백 회원 관리를 진행하고 있어요. 왜? 왜 사측에서 조합원 천육백 명 특정 그룹 관리를 합니까? 조실장 실행계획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금요일날, 매주 금요일날 진행 상황을 조실장한테 보고를 하라고 합니다. 실장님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와 더블유알, 이게 약자입니다. 더블유알과 같이 가야 한다, 사측은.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느냐. 자, 가공팀이라는 팀을 볼게요. 더블유알 조직 가입이 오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승진자는 육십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가 더블유알 소속이에요. 사측이 승진을 통해서 또 관리를 한 겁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부당노동행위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녹취까지 나왔어요. 녹취.
녹취 보면, 자, 운영 파트장이 제가 집합을 시켰으니까 일단 사회를 보겠습니다. 조합원들 집합시켰어요. 사측에서. 딱 한 달 남은 행사, 노조 대의원 선거입니다. 행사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바랍니다. 올해 도전하는 친구 잘 되게 많은 지원 바라는 의미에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생산 파트장 땡땡땡 선배님 잘하실 거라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노사협력팀에서도 어, 조금만 힘을 보태가지고 하면 모든 게 다 우리가 원하는 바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예요? 사측이. 특정 그룹한테, 특정 노동자 단체들한테. 이래도 됩니까? 그런데 부당노동행위, 노조법 팔십일 조 일 항 사 호에 보면 근로자가 노동조합 조직 또는 운영한 것을 지배하거나 이에 개입하는 행위, 이거 하면 처벌받아요. 그랬더니 이 기사가 오늘 아침에 났어요. 한 개인의 부적절한 언행이다 라고 사측에서 얘기를 했어요. 노조위원장 선거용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아까 조 실장 얘기했죠. 조 실장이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이 사람이 누구냐? 이천십칠 년에 한화테크윈 경영지원실 인사팀장이에요. 이 사람이 한화오션으로 넘어가서 노사상생협력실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한 개인의 부적절한 언행입니까? 아까 한화테크윈은 올 사월 달에 부당노동행위라고 해서 대법 결정 십 년 만에 받았다고 했죠. 그 부당노동행위를 해왔던 사람이에요. 한화테크윈에 있다가 한화오션으로 넘어가서 이런 부당노동행위를 또 하고 있다. 이걸 어떻게 한 개인의 부적절한 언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한화오션 전체 차원에서 벌어졌는지 또는 한화그룹 전체 차원에서 이런 부당노동행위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저는 우리가 무역장벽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이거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각적 조사 필요하고요. 필요하다면 특별 근로감독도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국무조정실장님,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처리하실지 말씀.
예, 뭐 지금 말씀 주신 의원님 말씀 주신 사항 뭐 저, 저도 처음 듣는 내용인데요. 일단 어, 노동부 등과 한번 협의를 해서 저희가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